하나 더 있었던 것 같은데 그 하나가 이거 돌이구나. 중심점이라는 거네요. 이게. 어? 토템에 장착을 하라고? 눈머리 선맥. 아, 이 퀘스트는 다른 퀘스트인데 입구에 있다고 하니까 한번 찾아봅시다. 그 토템이 뭔가. 바로 앞에 있어요. 그러면 퀘스트는 끝났고, 이 얼음하수인의 파편이 진짜 왜 이리 어려운지 모르겠는데, 얼음하수인의 파편이 드랍이 안 되는 거는 문제가 안 되는데, 그냥 보기가 힘들어요. 그 몹 자체를. 응? 이거 왜 이래? 왜 쉴드가 갑자기 껴져 있지? 좋다. 절대 체력 물약이 사실 얘한테는 별로 쓸 일이 없으면서 괜찮은 아이템이에요. 가끔씩은 쓸 일은 있죠. 아까 보셨겠지만. 얼음하수인이 안 보이네.
<laughs> 아, 잠깐만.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오, 내가 이 퀘스트를 그렇게 찾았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또 있어, 또 있어. 오, 예. 얼음하수인의 특성은 여기 보시면 타워가 있으면 타워에 옵니다. 그게 되게 좋긴 한데, 되게 세. 근데. 자자자자자자자. 오, 좋다, 좋다. 하나 남았는데, 하나? 야, 하나가 없어. 결국 완료는 못했습니다. 여기 오는 길에 완료를 하려고 했더니 못했어요. 안타깝네요. 여기가 근데 되게 어려워요. 뚫어야 되는 애들이 너무 많거든요. 첫 번째 숭배자를 찾아 조사를 합니다. 네 번째 숭배자를 찾아 조사합니다. 잘의 행방을 물어봅니다. 네. 얘는 몬스터가 다 특성이 있잖아요. 얼음하수인들은 아예 그냥 대놓고 모셔놓으면 됩니다. 그래서 별로 어려운 몹은 아닌데 보스로 나오면 상당히 깐깐해요. 6대1이기 때문에. 자, 하나 나왔으니 잡으러 가야죠. 여기 숭배자 있네요. 오, 기다려봐, 기다려봐. 여여여여여. 자, 당분간만 초록색 정수를 쓰도록 합시다. 초록색 정수는 유일하게 PVP에서도 쓸 수 있어요.
계속 올라갑니다. 계속 올라가서 행방을 찾아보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여길 가야 된다고? 싫어. 니나와. 가끔 보스가 있습니다. 보스가 있을 때는 무조건적으로 피해주는 게 좋아요. 왕국 조각은 있으면 가끔씩 이벤트가 하나 있어요. 그 이벤트를 하고 싶은 때 무슨 이벤트냐 라고 묻는다면 요거 있어요. 바럴룸이나 여기 지금 블랙보그라는 게 있거든요. 그 지역을 가고 싶을 때 쓰면 됩니다. 33이 됐기 때문에 퀘스트가 또 생겼다는 거예요. 32가 진짜 고비거든요. 아무래도. 진짜 지금 퀘스트 하는 법을 찍고 있는데 정말 열심히 찍고 있네요. 내가 봐도. 또 나왔어? 정수가 이렇게 잘 나왔나? 정수가 이렇게 잘 나오는 건 보기 드문 일이에요. 자의 행방을 물어봅니다. 요게 영혼의 눈이래요. 우리는 기억한다. 우리는 자를 보았다. 우리는 본다. 누군가에게 영혼? 응? 헐? 이건 되게 어려운 퀘스트인데? 6대1을 어떻게 잡아? 소환이라도 해야 되나? 소환할 것도 없는데. 이런 때는 무슨 방법을 쓰게 되냐면 무기를 바꾸든지 정수를 바꾸면 돼요. 일단 올라가서 저 다음 물음표, 오, 다음 물음표 하기 전에 내가 죽게 생겼다.
사실 이 컴에서 이 정도면 진짜 잘하는 건데 많이 해봐서 그래요. 자, 여유 있을 때 스킬 트리 한번 보여줄게요. 어휴, 계속 나와. 그만 좀 나와 이것들아. 정수도 너무 많이 나와서 지금 질릴 지경인데. 자, 스킬 트리는 여기 보시면 신속탄 있고, 근데 보통 신속탄이랑 기관총 포탑 그리고 집중탄 정도만 많이 올려주세요. 거의 다른 거는 쓸 일이 없더라고요. 좀 쓰기 난감하기도 하고. 아직 영혼의 눈까지 가려면 조금 더 올라가야 되거든요. 올라가 올라가. 다음에 이제 또 뭐가 있네요. 얼어붙은 숭배자가 또 있어요. 오오오, 이봐 이봐 이봐. 이건 아닌 것 같아. 야야야야, 왜 갑자기 이렇게 얼어붙었냐. 자, 현재 위치에서 한번 다시 부활해봅시다. 아, 이건 진짜 이게 특성만 잘 이용하면 진짜 좋아요. 하드코어한 게임인데도 몹의 특성이 다 있어요. <laughs> 어느 RPG나 다 그렇지만 이거는 특히 몹의 개성이 너무 좋아서 몹의 개성도 좋고 직업도 개성이 나름 있고요. 오, 야야야, 이건 아닌 것 같으니까 일단 도망 좀 치다가, 응? 한 번 더, 한 번 더 부활해.
괜히 헤매는 게 아니야 내가 지금. 늑대 나타났어. 진짜가 나타났네. 하필. 지금까지랑 달라요. 진짜가 나타났어, 늑대가. 여유 부리면 안 돼요. 그래서 퀘스트 하나 하려고 이렇게 내가 고생을 해야 했던가. 오, 얍. 또 잡았네? 하, 징글징글해. 보스들 진짜 너무 세거든요. 저기까지 가야 돼? 저기까지 가야 되면은 영혼의 눈을 어차피 해야 된다는 건데. 자, 무기를 좀 바꿔서 300%짜리가 있는데, 네, 요걸로 잠깐 바꾸겠습니다. 될까 모르겠어요. 될까 모르겠어. 될까 될까? 될까? 오, 오. 이야, 웬일로 잘 돼가네요. 자, 특성, 아까 특성을 이용을 하고 있었죠? 그 특성이 이겁니다. Yes. 이렇게 끝내면 돼요. 물론 원래는 이게 현질 무기이기 때문에 조금은 제가 현질을 한 건 아닌데 현질 무기 비슷한 게 있긴 합니다. 왜냐하면 이벤트로 다 주니까 도박을 하거든요. 도박을 하다 보면 이런 정수가 나와요. 잠깐만. 잠깐만 얘야, 잠깐만 기다려봐. 너희들은 저 정도가 필요 없어요. 이걸로만 처리해줄게. 자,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매치가 성립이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디 있니? 또 어딘가 있는 것 같아. 들어와. 다 들어와. 다 덤벼봐라고. 응? 어? 자, 타워가 있는 모든 곳에서 다 덤벼봐. 자, 이렇게 근접을 해오기 때문에 스스로 근접을 해와요. 유도할 필요가 없어요, 굳이. 그래서 되게 편해요, 상대하기가. 조그만한 애들이 더 문제지, 오히려. 자, 이것까지만 하고 영상 촬영은 종료할 겁니다. 캬, 진짜 많네, 진짜 많아. 아이템이 문제가 아니지, 아이템이 문제가 아니야. 일단 살아야지. 왜 하드코어인지 조금 알 거예요, 이걸 보면. 컴퓨터 사양이 안 좋으면 이렇게 되는구나 라는 거는 둘째치고, 안 그래도 생존이 어려운 게임이거든요. <laughs> 어이 어이, 형이야. 형이 그냥 죽을 줄 알았어? 형 나름 숙련자야. 이제 영상에 대해 긴장도가 좀 풀렸다고 시작 좀 해볼까?
50개나 돼, 사탕무가? 뭔 일이야? 자, 또 하나 퀘스트가 나타났어요. 얼어붙은 숭배자를 해서 아무것도 찾지 못했대요. 그럼 계속 가요, 일단. 잠깐만. 이렇게 기습 공격을 해오면 감사합니다. <laughs> 됐어요. <laughs> 조용히 나가주시길 바랍니다. 응? 어? 이동이 돼 갑자기? 잘 돌아다니고 있었잖아. 왜 갑자기 이동이 되고 난리야? 이거까지는 어떻게든 촬영을 끝내겠습니다. 아, <laughs> 진짜 이것들이 방해를 하고 난리야. 네, 일단 형이 좀 나가야 되겠어. 됐어, 됐어, 됐어. 이 정도면 됐어. 살려줘라 좀. 한 번만 더. 아, 여기까지 온 김에 하고 가야겠어요. 안 그러면 맵이 쉬운 맵은 아니어서 애지간하면 못해요. 제가 여기까지 온 것만 해도 1,000원이다. 이 게임상에서만큼은 1,000원이에요. 여기까지 오는 것도 쉽지 않거든. 벌써 20분이야? 이것만 촬영하는데 20분 걸렸어요, 지금. 얼어붙은 숭배자가 여기서 발견이 돼. <laughs> 진짜. 꼭 이렇게 해야만 속이 시원했더냐?
됐다. 자, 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꼭 이렇게 날뛰어야만 했더니. 자, 여기까지는 다 했어요. 요것만 하면 돼요, 이제. 요거는 허름한 보물상자거든요. 가끔씩 이렇게 보물상자가 나타나는 수가 있어요. <laughs> 자, 늑대들이 계속 교란을 합니다. 이렇게 치면서 교란을 해요. 그러면은 저는 그냥 편하게 사냥하고 있으면 돼요. 늑대들만 있으면은 소환수를 계속 쓰려고 하거든요. 그 소환수를 잘 이용하시면 아주 편해요, 사냥이. 저까지 가는 것도 일인데. 왜냐하면은 사람이 별로 없네요. 필드에 사람이 별로 없어서 계속 저 혼자 해야 되거든요. 파티가 있으면 좀 괜찮은데 이 게임 자체가 파티라는 개념보다는 거의 솔로인 개념이다 보니까 약간 어려운 때는 너무 어려워서. 자, 늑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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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늑대만 쳐 이제. <laughs> 형이 그렇게 쉽게는 안 죽어. 렉 같은 거 안 걸리면, PVP 아니고 렉 아니면 그렇게 쉽게는 안 죽는다, 형은. 응? <laughs> 자, 여기까지 왔어. 이제 호근이 광산으로 돌아가야 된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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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또? 이게 뭐야? 이런 몹은 나타난다고 한 적 없었지 않아?
자, 이렇게 된 이상 2배짜리라도 좀 써야겠어. 원래 작은 소녀가 계속 나타나거든요. 밴시라는 몬스터가 있습니다. 그거랑 좀 비슷해요. 그리고 고대지혜 같은 거는 있으면 레벨, 지혜 레벨이라는 게 또 따로 있습니다. 야, 이렇게 끝나네요, 퀘스트가. 응? 할그리모? 할그리모가 아, 근데 할그리모 너무 어려워. 여기서 끝?